일요일날 물이 많이 넘쳐서 난리가 났죠? 그래서 어, 응급처치만 하고 월요일날 와서 카메라 촬영, 그리고 고압세척 촬영, 고압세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될 것 같고요. 어, 외부에서 보면 여기가 하수구, 이거 변기 같죠? 그리고 위에서 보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저쪽이 변기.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다리로 해서 이쪽 기둥으로 해서 내려가겠죠? 맨홀 열어놓고 보양 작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에서 하나 나가는 건데 트랩 없는 거.
여기서 올라가진 않을 것 같지?
어, 지금 요거는 베란다로 봐야 되고, 이 앞에 트랩이 있어.
오케이. 어.
그리고 화장실 바닥. 어, 내가 다, 그게 아니라, 근데 이 중간에 이쪽에는 한 오십 밀리미터 실드레 같다, 이거는.
어. 엘보. 어.
근데 여기는 두 개가 있거든, 또. 트랩 없는 거.
오케이.
그 위에, 위에는 그런 배관이 없거든.
오케이.
그 둘 중에 하나가 그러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우선 여기서 먼저 작업을 해봐야겠죠? 그러면 후방으로 먼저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때가 뭐 어마어마하네요.
어, 아까죠? 이거가 확실히 같은 내가 건네줄게.
뭐 잘 나오죠?
기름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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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때. 저 위에서도 소리가 잘 나고요.
위로 올라간다, 지금?
어. 밑에 서서 뒤로 같이 지금. 오케이, 저 앞에까지 같이. 오케이.
방금 저리 들어갔어.
오케이. 전체적으로 나왔어. 아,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나왔네요. 구배가 중간에 없고, 한 번 탈 때 그 앞에 와이티 거기서 기름때가 좀 있는 것 같고, 여기서 수류탄으로 한번, 소형 수류탄으로 한번 완전히 긁어내고 다시 한번 봐야겠어요. 네?
기름 비싸다.
응?
내시경 한번 보자, 이제.
아, 구배가 없긴 진짜 없다.
기름 없지, 안 보이지?
기름 없어. 깨끗해. 깨끗해. 나가는 데가.
잘 마무리가 됐고요. 원위치 다 돼 있고 뭐 구배가 없어서 그랬던 거고요. 여기였죠? 그래서 이쪽은 아니로 돼 있었고 마무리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